좌표가 오른쪽 상단으로 날아갔는데 어떻게 들어와요?
네. 네. 어떻게 됐다는 얘기죠?
지금 맨 위에서 빙글빙글 돌아요.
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됐죠? 코드가? 무한반복하기, 15도 돌기. 아, 근데 이거는 왜 그런 거냐면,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 거냐면, 여기 동작에 보면 이 15도 돌기라는 게 있어요. 이제 요거를 추가한 거거든요. 이렇게 저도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. 뭔가 이상하죠? 이게 왜 이런지를 설명을 드리면, 얘가 15도를 돌았다는 거는 여기 보면 여기 인포메이션 있거든요. 요걸 누르면 이 스프라이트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가 나와요. 근데 여기 보면 얘가 방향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얘가 지금 이쪽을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10만큼 움직이기라는 거는 내가 보고 있는 쪽으로 10만큼 가겠다는 거예요. 근데 15도 돌기를 넣었잖아요. 그러면 이 방향이 계속 바뀌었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이렇게 가면서 계속 도니까 구석으로 가게 된 거예요. 네. 이제 방향, 제가 아까 좌표 얘기를 드려서 이게 X축 가는 것처럼 들으셨을 수 있겠는데, 그거는 좀 이제 오해가 소지가 있을 수 있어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, 이 10만큼 움직이기라는 거는 얘가 가리키고 있는 방향으로 10만큼 간다는 얘기고, 정확히 X축으로 이제 10만큼 가게 하려면 요 블록이 아니고 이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로 바꾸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15도가 돌아도 방향이 이쪽으로 보게 바뀌어도 이 X좌표를 10만큼 바꾸는 거기 때문에 똑같이 작동을 할 거예요. 다시 해볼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10. 이렇게 해서 돌게 하면 돌긴 하지만 어디로 튀지 않죠. 그냥 계속 왔다 갔다. 보면 방향이 계속 바뀌잖아요. 그래서 이 앞만큼 움직이기랑 X좌표를 바꾸는 거랑은 의미가 그렇게 달라진다. 그러니까 이 만큼 움직이기는 방향이라는 이 옵션이 추가된 거고, 요거는 진짜 좌표만 바꾼다. 네, 그런 차이가 있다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질문 있나요? 네, 질문 없고, 그러면 다음 스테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다음에 할 거는 이 고양이를 키보드로 움직이고 싶은 거예요. 그럼 이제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볼 건데, 그러면 내가 어떤 키보드라는 이벤트를 눌렀을 때 반응하는 블록들을 찾아야 될 거예요. 그러면 이벤트라는 이제 탭이 있죠. 여기 보면 뭘 눌렀을 때, 뭐가 클릭될 때, 뭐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오른쪽 화살표로 한번 해볼게요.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X좌표 10만큼 바꾸면 X좌표 이쪽이죠? 앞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겠죠. 그러니까 이 이벤트는 시작할 때도 아니고 내가 뭐 다른 블록에 다음에 실행되는 것도 아니고 요 이벤트가 실행될 때만 실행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실행을 한 다음에 얘가 막 돌겠죠. 이거는 의도한 건 아닌데 이 상태에서 내가 오른쪽 키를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예요. 왜냐면 이 이벤트가 실행이 되는 거죠. 이건 잠깐 빼고 어디 갔냐? 없어졌어요. 어떡하지? 저도 이런 경험은 처음인데? <laughs> 잠깐만요. 좌표를 바꿀 수 있을 거예요. 못 바꾸네요.
저기 프로젝트 페이지에서 드래그 가지고 있는
어딨죠? 저도 다 해본 건 아니어가지고.
그냥 왼쪽 키를 눌렀을 때 마이너스 10을 만들어.
그렇죠.
떨어지네.
역시 코딩으로 해결한다. 이렇게 왼쪽 키를 눌렀을 때 10만큼 바꾼다. 플레이하고 이렇게 오면
데려와.
어,
네, 다시 보죠. 이게 방법이 있을 텐데, 네, 저 이런 경우는 없었어가지고, 네.
<laughs> 데려와.
또 이런 식으로 각각의 키를 눌렀을 때 반응하게 하면은 얘가 앞 뒤로 이제 왔다 갔다 하게 이벤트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내드릴 거는 내 앞뒤도 앞뒤지만 내가 화살표 위를 눌렀을 때 점프를 할 수 있게, 네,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래서 해야 될 게 앞 뒤로 움직이고 위로 누르면 점프를 해서 다시 바닥에 착지를 한다.
점프를 하고 다 바닥에 착지했을 때 뭔가 착지하는 소리 같은 게 나면 재밌겠죠.